안녕하세요. 코인스페이스의 이태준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 이티씨 코인의 흐름을 차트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티씨는 십구 점 일이 달러에서 거래 중입니다. 칠월 말 이십칠 달러 부근까지 상승했던 고점에서 약 삼십 퍼센트 조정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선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한 달 추세선 빨간색 한 달 평균 가격의 흐름을 보여주는 빨간 추세선입니다. 현재는 가격 아래에 위치하면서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기 흐름은 아직 하방 압력 우세가 유력하고 이십이 달러에서 이십삼 달러 구간을 돌파하지 않는 이상 강한 회복세를 보긴 어려운 자리입니다. 다음으론 일주일 추세선 파란색 주간 흐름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주간 흐름을 나타낸 선입니다. 십구 점 일 달러에서 십구 점 삼 달러 근처에서 현재 캔들과 거의 겹쳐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선 위에 올라왔다는 건 단기 반등 가능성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파란 선을 유지해준다면 가격이 이십 달러대로 회복될 여지도 있습니다. 다음으론 하루 추세선 노란색 선은 캔들 아래로 휘어져 내려가고 있고 최근 하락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단기 흐름은 아직 회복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노란 선을 다시 돌파하려면 최소 이십 점 삼 달러 이상 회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단기 기준선 주황색 점선은 최근 저점들을 이어서 그은 기준선입니다. 정확히 십팔 점 팔 달러에서 십구 달러 부근에서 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점선 아래로 다시 떨어지게 된다면 십칠 점 오에서 십팔 달러까지의 조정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이나 하락의 분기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분석하자면 현재 십구 점 일 달러에서 지지 성공과 파란 추세선 회복 유지 시 이십 점 삼 달러 노란 추세선 돌파 시 다음 목표는 이 점 오에서 이십삼 달러 한 달 추세선 도전이 가능합니다. 거래량이 조금만 실리면 단기 반등은 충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락 시나리오는 십구 달러 주황점선 이탈 시 십팔 점 오에서 십육 점 구 달러까지 차례로 지지 확인이 필요하고, 특히 거래량 없이 하락 진행될 경우 하방 가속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중립 지점에서 지지냐 이탈이냐를 눈앞에 둔 상황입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어디를 기준 삼아 대응해야 할지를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정보를 받고 싶으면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문자 구독 두 글자면 됩니다. 돌파 여부를 한눈에 보기 쉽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스페이스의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